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아, 오늘 사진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죠. 자, 새가 있고 꽃이 피어 있는 봄입니다. 아, 녹음하고 있는 오늘이 바로 입춘인데요. 오늘 이성부 시인의 아, 봄입니다. 자, 봄, 새로운 시대의 확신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대한 확신, 이성부 봄 해설. 따뜻한 햇볕이 있고 생명이 움트는 봄. 계절로서 봄은 가만두어도 오지요. 그러나 다시 생각해보면 봄이 오기까지는 눈과 바람 그리고 추위까지도 이겨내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봄은 쉽게 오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옵니다. 자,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아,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아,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국어는 원리 이해 본문 중심으로 공부하기 바랍니다. 어, 국어 공부 잘 하는 법을 누르면은 선생님이 어, 이런 내용으로 어, 강의를 한 내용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면 좋고요. 자, 이 시의 화자는 봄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안 올 것 같은 봄도 반드시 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봄을 맞이하는 감격과 기쁨을 노래합니다. 어, 군사 독재 정권 때에 창작된 것을 고려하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것처럼 아픔과 절망의 시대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라는 강한 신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성부 시인의 봄 해설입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어디 뻘밭 구석이거나 썩은 물 웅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다가 한눈 좀 팔고 싸움도 한판 하고 지쳐 나자빠져 있다가 다급한 사연 듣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 깨우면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다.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보는 너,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자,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이건 바로 자연의 섭리죠. 자, 봄은 우리가 기다리지 않아도 옵니다. 봄이, 봄을 싫다고 해도 옵니다. 아, 계절의 순환, 어, 자연의 섭리고 계절의 순환의 당위성을 드러냅니다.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 너무너무 간절히 기다리다가 아, 이제는 포기했다 이럴 때도 오는, 오는 겁니다. 바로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는 절망적 상황입니다. 절망적 상황에서도 너는 온다. 봄을 너라고 했죠. 어, 봄은 온다는 뜻인데요. 봄을 너라고 했으니까 의인법이 쓰였습니다. 그 다음 이 시에는 온다 이런 단정적 어, 어조를 통해서 봄의 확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봄이 올 것이라는 믿음, 자, 봄이 오는 당위성을 보여줍니다. 어디 뻘밭 구석이거나 이렇게 갈라한 거는 같이 묶어서 보면 되겠죠. 자, 뻘밭 구석은 뻘밭은 아무래도 힘들겠죠. 어, 맨 땅을 걸어가는 거하고 뻘밭을 걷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어, 뻘밭 구석, 이렇게 갈라한 것은 고난, 시련, 역경을 뜻합니다. 썩은 물 웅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다가, 어, 깨끗한 물이 아니고 썩은 물 웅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는 주체는 봄이죠. 한눈 좀 팔고 싸움도 한판 하고, 자, 이런 고난, 시련, 역경을 거치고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힘드니까 지쳐 나자빠져 있다가, 물론 나자빠져 있는 주체는 봄이죠. 기웃거리고 싸움하고 나자빠져 있는 주체는 봄입니다. 그래서 의인법이 쓰였고요. 아, 봄이 오기까지는 온갖 시련과 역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급한 사연 듣고 달려간 바람이, 자, 바람이 달려가서 봄을 깨우죠. 바람은 봄의 조력자이고요. 사연 전달의 매개체가 됩니다. 흔들어 깨우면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그래, 일러가지고 억지로 이제 온다는 뜻이죠. 힘들지만 반드시 옵니다. 자, 온다는 어, 그것을 단정적인 어조가 되겠죠. 어, 봄을 너라고 했으니까 의인법이 쓰였습니다. 더디게 더디게 반복법이 쓰였네요. 마침내 올 것이 온다. 자, 반복적 표현으로 간절함을 드러내고, 자, 온다. 단정적 표현으로 확신을 드러냅니다. 자, 더디지만 마침내 오는 봄. 자, 봄이 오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봄은 어떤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오겠지요.
너를 보면 눈부셔. 자, 봄을 너라고 했으니까 의인법이죠. 눈부셔는 뭐 선생님처럼 이런 머리가 없어가 눈부시는 건 아니고요. 반가워서 좋아서 눈이 부시는 겁니다. 뻘밭 구석이나 썩은 물 웅덩이, 한눈을 팔고 싸움도 하는 현실적 존재가 바로 봄입니다. 어, 봄은 오랜 기다림 끝에 옵니다. 자, 화자의 간절하고 절실한 기다림입니다. 자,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아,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자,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다. 그렇죠? 자, 봄이 온 것에 대한 감격 때문에 나는 미리 알릴 수가 없, 없는 것입니다. 자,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보는, 이 두 팔을 껴안아보는 봄을 맞이하는 기쁨의 행동인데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죠. 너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봄, 봄에서 이제 사람이 되죠. 자, 온갖 역경을 이기고 온 봄인데요. 사람과도 연결되네요. 자, 의인법이 쓰였습니다. 어, 또, 어, 뭡니까? 이렇게 사람아 하고 불렀죠. 이렇게 부르는 것을 돈호법이라 하는데요. 돈호법을 사용하여 봄에 대한 예찬적 태도를 보여줍니다. 자, 봄을 맞이하는 감격과 기쁨을 보여줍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예찬적이고 상징적이고 또 희망적이죠. 자, 주제는 봄이 온다는 것에 대한 확신, 어, 다가올 새로운 시대에 대한 강한 신념입니다. 여러분, 김영랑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이 또 생각이 나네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이라고 노래했죠. 자, 특징은 봄을 의인화하고 상징적 의미를 부여해서 새로운 시대가 다가올 것이라는 강한 신념을 보여줍니다. 봄에게 기다림의 대상, 반드시 오는 대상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아, 봄은 반드시 올 것이라는 화자의 믿음을 단정적 어조를 통해 강조했고요. 반복법과 단정적 표현 온다의 사용으로 간절함을 보여줍니다. 자, 확고한 신념에 찬 어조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 시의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인데요. 아, 작품의 감상이죠. 대상을 의인화하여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봄을 의인화했죠. 상징을 통해 특정 대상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봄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자연물의 감정을 이입하여 현실을 비판하고 있다. 감정을 이입한다는 것은 내 감정을 다른 것에 의탁하는 거죠. 감정이입이 쓰이지도 않았고 현실을 구체적으로 비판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단정적인 어조를 통해 화자의 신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특정한 시어를 반복함으로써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다. 뭐 우리 많은 부분들이 반복되는데요. 시에서 운율 형성의 방법은 어, 반복과 변조죠. 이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하지 않는 것은 삼 번이고요. 자, 보기를 참고했을 때 이 시의 봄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보기는 기준이죠. 기준인데 작품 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작품 밖에 있잖아요. 그래서 외적 준거, 외적 기준에 따른 작품을 감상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독재 정권에 항거하기 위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으며 민주사회에 대한 열망을 좌절시킨 오일육 군사정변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후 군사정권 체제가 고착화되고 산업화가 급속하게 전개되면서 민족 구성원 내부의 불평등과 갈등, 인간 소외 문제가 심화되었습니다. 점차 자유와 평등이 살아있는 민주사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문학의 현실 참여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기도 했습니다. 아, 그, 이 시는 그 결국은 현실의 문제와 결부시켜서 봄의 의미를 해석하라는 것이죠. 순수한 삶에 대한 염원, 변하지 않는 자연의 섭리, 죄를 바라는 사랑하는 연인, 어, 시대적 아픔을 형성한 존재 다 있지만 여기서는 이 기준으로 본다면은 부조리한 현실을 이겨내는 존재가 바로 봄이 됩니다. 자, 적절한 것은 오 번이 되고요. 자, 시상 전개에 따라 이 시의 내용을 정리해보자는데 일에서 이 행은 봄이 돌아올 것이라는 믿음이고요. 삼에서 십 행은 더디게 오지만 마침내 오는 봄. 십일에서 십육 행은 봄을 맞이하는 감격과 기쁨이고요. 자, 다음 구절을 중심으로 이 시에서 봄이 어떤 의미인지 말해보자. 상징적 의미를 파악해보자는 뜻이죠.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자, 이 시의 중심 제재인 봄에 상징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더디더라도 반드시 오는 것. 자, 실제의 봄이자 화자가 간절히 바라는 대상, 온갖 시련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사회적 가치 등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어, 독재 시대를 끝내고 민주화된 시대가 오는 시기. 자, 다음 표현에 나타난 형식상 특징을 정리해보자입니다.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어, 단정적 어조를 보여주죠. 어, 온다의 반복적 사용을 볼 수 있습니다. 눈 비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너는 먼 데서, 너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등은 어, 의인법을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봄을 너라고 했잖아요.
이 시의 형식과 표현 방법을 활용하여 다음 활동을 해보자인데요. 어, 다음 물음에 대해 자신의 경험과 관련된 생각을 해보고 간단하게 써보자인데, 시를 경험, 시를 배우고 자신의 체험과 연결시키는 것이 활동이죠. 자, 이 시의 봄처럼 내가 간절하게 기다리는 대상은 무엇인가? 내가 기다리는 대상은 지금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 내가 기다리는 대상이 마침내 나에게 올 때는 어떻게 올까? 자, 뭐 문학도 있고 문학 대박, 문학시험 수능 대박, 뭐 용돈, 친구, 건강 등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래서 생각한 내용을 바탕으로 무언가를 간절하게 기다리는 마음을 모방시로 써보자. 우리 모방을 하는 것은 어, 무엇인가를 본격적으로 배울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고요. 자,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등으로 시작할 수 있죠. 평가 기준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어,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어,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자, 수많은 작품을 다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히는 공부와 본문 중심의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 이성부 시인의 봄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